안녕하세요. 119 플러스 유은영 기자입니다. FPN TV에서 새롭게 마련한 코너 30초에 말해요. 30초에 말해요는 119 플러스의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어내시는 편집위원분들께서 30초 안에 직접 본인의 글을 소개하시는 코너입니다. 그 뒷얘기가 궁금하시다면 119 플러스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편집장님.
팀장님, 이번 호에 어떤 글을 쓰셨는지 30초 안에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러지 말라 그랬잖아요, 제가.
<laughs>
이러지 말라. 제가 저한테 이러지 말라 그랬잖아요.
30초! 지금 벌써 6초 지났습니다.
에이, 이번에는
네.
풍수, 아, 저, <laughs> 폭포, 아, 말이 꼬인다. <laughs> 풍수가 가지고 도심지에서 차량이 침수되는가 하면, 예, 바로 수중 스킨 장비를 이용해가지고 구조하는 내용에 대해서 썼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30초 지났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laughs>
사전 예고 없이 진행하는 거라 많이 당황하세요.
네, 기자님, <clears throat> 부장님.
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네네, 팀장님, 이번 호에 어떤 내용 써주신 건지 30초 안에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호?
네. 신당, 신당, 신당.
뭐, 아, 아, 아.
네.
그거, 촛불을 켜놓고 창문을 열어놔서 그 불이 이제 이렇게 창문으로 바람이 들어와갖고 그 신당 위에 보면 전등, 그 전등이 아니라 이제 전등은 전등인데 그 연꽃등하고 연꽃등에 이렇게 왜 좀 나풀거리는 리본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거를 이렇게 해놨던 건데 촛불을 세 개를 켜놨어요.
네네.
촛불 세 개를 켜놨는데 이제 신당이라고 해서 딱 들어가서 보면 왼쪽하고 가운데 거는 이상이 없고 오른쪽 거에 뭐가 다소 올라간 것 같아요.
네, 30초 감사합니다, 팀장님.
네.
네, 기자님.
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통화 괜찮으세요?
아, 예, 예.
부장님, 이번에 어떤 원고를 주셨는지 30초 안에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번에 지난번에 드렸는데 그 열화상 아니 저기 고 노고 그거?
오, 네, 네, 네. 그 이번 호에 나가잖아요. 그 이번 호에 나가는 내용에 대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벌써 10초 지났어요.
아, 설명이요?
부장님. 네네.
아, 그러니까 화재 현장이나 화재실로 들어갈 때 안전한 상태로 들어가고자 하는 의도로 작성된 원고입니다.
네.
물론 열화상 카메라를 잘 사용해서요. 끝.
끝!
끝.
30초도 안 걸렸어. 감사합니다, 부장님.
예, 근데 갑자기 왜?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거 어떻게 끄지?
네, 장윤택입니다.
네, 주임님.
원고 독촉한다고 전화하신 거죠?
네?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팀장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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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임님 그거 아니고요.
네.
이번 호에 어떤 원고 써주신 건지 30초 안에 설명 부탁드릴게요.
소독 장비, 그 소독 장비인데, 그 공간 소독기에 대해서 서로 국내에서 유통되고 있는 것에 서로 장단점을 비교 분석하는 거죠.
네네네. 그래서 원고는 다 되셨나요?
아마 독촉전 하잖아.
<laughs> 아니고요.
다, 원고는 사실 다 썼고, 업체에다가 다 이렇게 그쪽에 대한 민감한 내용들을 다 보내줘가지고 컨펌을 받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네네네네. 아, 네, 주임님 30초 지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119 플러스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안녕.